내가 기복이 너무 심해.
할까요? 할까요? 스패시 가야 되는데.
네. 네네, 빨리 하죠.
네네네. 빨리 갑시다.
별장이 뭐였지?
결정.
별장이 하얀색 맵.
눈 덮인. <laughs> 눈 덮인.
아, 기억이 나버린 것.
이번 공격은 주황팀 먼저야. 빨리 해야 한다. 옮기시고.
눈 덮인.
옮겼네.
다음 같이.
아 근데
디스코드 내전 제2경기, 이번 맵은 별장입니다. 네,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1경기와 반대로 공격으로 시작하는 건 팀2인 주황팀이고요. 방어로 시작하게 되는 건 팀 1인 청팀입니다. 방어팀 사이트가 또 경쟁 중이네요. 어떤 사이트가 나오건 별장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나오는 앵글이 많고 사이트가 대부분 vertical이 되기 때문에 방어팀이 사이트 내부에서 버티기가 힘든 맵입니다. 때문에 방어팀은 최대한 밖에서 시간을 태우는 변수를 만들어내는 그런 플레이가 요해지게 됩니다. 일단 방어팀 Anti-Breacher로 카이드와 뮤트를 기용하고 있고요. 공격팀은 서마이트와 매버릭, 그리고 vertical 요원으로 슬래지, 퓨즈, 벅이 있습니다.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as many bombs as they can.
방어팀 사이트는 2층 안방 집무실입니다. 공격팀은 현재 대처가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외벽에 흐르는 전기를 제거하려면 vertical을 이용하거나 매버릭이 토치를 이용해서 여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 근데 피아노 벽을 막게 되면 매버릭 작업하는 거와 더불어 외벽에서 들어오는 거 견제하기 어려울 텐데요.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아직 로테이션 공사 안 되어 있고요. 오릭스가 있긴 하지만 사이트 외부 공사도 하나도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방어팀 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10 seconds to insertion.
공격팀 매버릭 대신 글라즈가 나왔네요.
5 seconds left before insertion.
아, 하지만 남여자 선수가 대신 대처를 들어줬습니다.
Attackers are moving to defuse a bomb.
공격팀 5명 전부 절벽에 spawn하고 있고요. 지금 이거 spawn kill.
Attackers dropped the defuser.
아, 네. 재경기 하겠습니다. 네, spawn kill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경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Attackers recovered the bomb defuser.
일단 게임 다시 시작했습니다. 방어팀 이번에는 사이트로 지하를 가네요.
침묵 내전이기도 하고 처음부터 바로 경기 다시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경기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어팀 anti-breacher로 카이드와 밴딧이 나와있고요. 공격팀 이번에 hard breacher로 에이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잉이 나왔습니다. 이번 내전에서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pick이기 때문에 이거 조커 pick이거든요. 사이트가 지하이기 때문에 잉칸델라와 더불어 퓨즈가 로비에서 직속탄을 받는데 성공만 한다면 사이트 정말 순식간에 장악될 수 있습니다.
Defenders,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attackers.
게임 시작하고요. 밴딧과 카이드가 모두 나와있기 때문에 고압선을 없앴더니 집게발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Bomb located by attackers.
또 드론 구멍에는 예거의 ADS가 깔려있기 때문에 공격팀 투척물 counting에 실패하게 되면 외벽이 아예 안 열릴 수도 있어요. 프로스트 아직까진 방패 손에 들고 있고요. 사이트 공사는 아직 되어 있지 않습니다.
Attackers have discovered the location of a bomb.
유비디아 선수도 차고 쪽에 EDD 설치해주면서 초반에 빠른 진입 견제해주고 있고요.
10 seconds to insertion.
하지만 레오파드 게코 카칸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5 seconds to go.
로비 trap 강화 안 된 것도 확인을 했고요.
Attackers are heading out to defuse a bomb.
공격팀 부부 선수가 대처가 아닌 매버릭을 들었습니다. 초반에 외벽부터 빠르게 열고 시작하자 오더가 나온 것 같고요. 다만 공격팀 현재 유비디아 선수가 로밍을 나와있기 때문에 여차하면 run-out에 당할 수도 있습니다. 서재 인원은 보이지 않고요. 하병장 선수가 2층 큰 창 열면서 clearing 하고 있습니다. 수류탄 던져보지만 ADS 깔려있죠.
Attackers have dropped the bomb defuser.
이거 매버릭이 밑을 그어서 밴딧 고압선을 깨봤자 집게발이 남아있기 때문에 전기벽이 안 없어지거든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집게발이 숨겨진 게 아니라 그냥 외벽에 붙어있다는 점인데, 아까 수류탄 던진 거 보면 droning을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정확한 위치를 모릅니다. 밑에 열린 곳으로 견제해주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작업도 힘들고요. 지금 로비캠에 찍혔어요? 서마이트 뭐죠? Roamer clearing 안하고 trap을 엽니다. 하필 잉이 죽었어요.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아니, 똥은 서마이트가 싸는데 왜 매는 잉이 맞나요? 그 와중에 서마이트 지금 자기 혼자 살아나갔어요. 아니, 잉은 지금 서마이트가 따라오면서 따라가는데 서마이트가 벨 누르고 튀었거든요. 그대로 잡혀갔습니다. <laughs> 서마이트 로비 또 왔습니다. 정신 못 차렸어요. 지금 한 명 잡혀갔는데 또 벽에 똥칠하고 있어요. 서마이트도 잡혀갑니다.
외벽에서 구구 선수가 결국 kill을 만들어냅니다. 일단 인원수를 줄였지만 벽도 열리지 않았고 roamer clearing도 하나도 진행이 안 됐기 때문에 공격팀 아직까진 불리합니다. 2층에 퓨즈 있는 거 확인한 오르카사 선수 바로 잡으러 갑니다. 퓨즈가 잡히면 공격팀에 더 이상 vertical이 가능한 오퍼는 없기 때문에 방어팀 승률이 매우 올라가게 됩니다. 오, 따병 선수 이거 따병장 예거를 잡아냅니다. 이건 따병장 선수가 오히려 예거를 부른 거였죠. 유비디아 선수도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일단 roamer는 clear된 상황. 남은 시간 40초, 슬슬 들어갈 준비를 해야 하는 공격팀입니다. 라이온 E1D가 남아있지만 사이트 내부 가족과 인원 확인이 안 되어 있고요. 더구나 프로스타 카칸이 나와있기 때문에 덫을 밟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이럴 때 잉만 있었더라면 사이트를 진짜 쉽게 밀어낼 수 있었을 텐데. 지속탄 써보지만 글게 선수가 있는 캐비넷까지는 닿지 않고요. 라이언 E1D와 집속탄이 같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위치를 알아내긴 어렵습니다.
15 seconds left. The attacker's bomb defuser has been dropped.
글게 선수, 따병장 2P로 교환에 성공합니다.
Attackers recovered the defuser. 10 seconds to go.
이러면 지금 해치방 라이온이 먹었고 캐비넷 뒤에서 설치 들어갑니다.
5 seconds left.
개코 프로스트를 잡으면서 순식간에 2대1. 이러면 상황이 역전되었죠.
Attackers are activating the bomb defuser.
아, 개코 선수가 double kill을 해내면서 2경기 별장에서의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는 건 팀2입니다. 와, 이번 라운드는 공격팀 초반부터 서마이트와 잉을 잃고 시작했기 때문에 사이트 외벽도 열리지 않았고요. 사실상 로비 해치 말고 열린 곳이 없었기 때문에 로비 blue 계단 push를 할 수밖에 없었던 공격팀이었습니다. 다만 사이트 로테이션이 없었기 때문에 마지막 퓨즈 집속탄 들어오면서 뒤로 밀려난 프로스트가 글게 선수를 커버해줄 수 없었고요. 또한 유비디아 선수가 blue를 holding하는 것이 아닌 다시 1층을 올라가게 되면서 오히려 방어팀 서로를 커버해줄 수 없었습니다. 방어팀 사이트 다시 경쟁 중이고요. 이번에도 4달러 선수가 로딩이 되지 않았습니다. 공격팀 이전 라운드를 이기긴 했지만 별장이라는 map 특성상 roamer clearing에 좀 더 집중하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4달러 선수도 로딩 완료되면서 룩이 pick해졌고요. 이번에 anti-breacher가 아닌 글게 선수가 오릭스, 말랑카우 선수가 알리바이를 들어주면서 로밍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되면 아까와 달리 외벽이 빨리 열리기 때문에 외벽 인원이 에 대한 견제가 부족하거나 roamer가 복귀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사이트가 순식간에 밀릴 수도 있습니다. 사이트 다시 지하 나왔고요. 지금 방어팀에 anti-breacher가 뮤트밖에 없는 상황에서 방탄캠이나 워든이 나왔지는 않기 때문에 공격팀 만약 연막 오퍼를 들고 온다면 외벽 열림과 동시에 바로 설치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Attackers have discovered the location of a bomb.
뭐?
에? 네. 네, 뭔가 일어났습니다.
10 seconds remaining.
네, 뭔가 있어요. 마술이에요. 네. 개코 선수가 외벽에 전기 없는 거 확인했을 거고요.
5 seconds left.
이번엔 ADS도 없기 때문에 수류탄 들어오면 바로 열립니다.
Attackers are moving to defuse a bomb.
구구 선수가 말씀드렸다시피 서마이트에 연막탄을 들고 왔습니다. 다만 공격팀 이번엔 depush 인원이 상당히 많네요. 어차피 서마이트가 디퓨저에 외벽에 가젯이 취약하기 때문에 depush 인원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1층이나 2층을 따로 가는 인원은 없는 것을 보니 외벽 열림과 동시에 빠르게 러쉬를 뛸 생각인 것 같고요. 외벽에 설치된 mute jammer 따명양 선수가 수류탄으로 제거해줍니다. 이러면 외벽 바로 열리고요. 방어팀 슬슬 2층 서재에서 run out을 나오던지 해야 하거든요. 오르카사 선수가 C4 던져봤지만 너무 멀리 던졌습니다. 이러면 구구 선수도 로비 계단에서 버티고 있는 거 알기 때문에 인원 불러야 하고요. 다만 공격팀 depush 인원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르카스타 로비 계단 버티고 있지만 수류탄 들어오면서 빠지게 되면
Attackers drop the defuser.
오, 이걸 교환합니다. 서마이트가 잠시 짝방을 바라고 있었기 때문에 오르카스타 선수가 빠지는 걸 잡을 수 없었고요. 남현 선수 어느새 로비 계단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오르카스타 선수도 알고 있었고요. depush하던 인원을 유비디아 선수가 잡아냅니다. 이러면 공격팀 살짝 답이 없어졌거든요. 아, 그렇죠. 로보 clearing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1층을 돌던 글개 선수에게 슬래지가 잡히게 되고 4달러 선수까지 kill을 해내면서 순식간에 4대1이 됩니다. 개코 선수 혼자 남아있는 상황에서 아직까지 라이온 2원D 2개 남아있습니다. 사실 공격팀 D가 아닌 정면에 좀 더 힘을 실어줬더라면 오히려 역으로 사이트를 먹을 수도 있었거든요. 라이온 2원D 올리면서 오, 일단 룩을 잡는데 성공을 합니다. 남은 시간 1분, 2원D도 아직 하나 남아있고요. 오르카사 선수도 피가 너무 적기 때문에 충분히 클러치 가능합니다. Pre-fire 하면서 오리스 위치 확인했고요. 오리스 위치 확인했으면 2원D 울리면서 kill 한번 노려볼만 하거든요. 아, 하지만 글개 선수가 개코 선수를 잡아내면서 2라운드는 팀 1이 가져갑니다.
라운드 스코어 1대1인 상황에서 공수전환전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공격팀, 아니 팀2 1경기만 하더라도 오더랑 사이트 작업을 통해 라운드를 가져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아니 진짜 왜 이러죠? 지금 갑자기 야살 신경 달고 나왔거든요? 아, roamer 전혀 신경 안 써요. 일단 벽부터 열고 들어갈 수 있으면 바로 들어갑니다. 아니 심장은 야수여도 이 게임은 머리에 총 하나 스치면 죽기 때문에 이번에는 차근차근히 roamer clearing과 사이트 작업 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방어팀 사이트 1층 주방 식당이고요. 방어팀의 클래시와 더불어 카칸이 나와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공격팀 러쉬를 뛰게 된다면 실패할 확률이 매우 크고요. 게다가 지금 사달라 선수가 밴딧, 글개 선수가 와마이를 들어줌으로써 벽도 안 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클래시가 나왔기 때문에 벽이 안 열리게 된다면 사이트를 밀어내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as many bombs as they can.
라운드 시작했고요. 지금 조합에선 공격팀의 vertical만 막는다면 방어팀이 쉽게 라운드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2층을 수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방어팀도 이 점을 알고 2층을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Attackers have discovered the location of a bomb.
지금 구구 선수의 드론이 주방 계단 쪽에 나있거든요. 구구 선수가 애쉬를 들었을 때는 항상 빠른 침을 노렸는데 이번엔 클래시가 있습니다. 오르카서 선수 드론을 그냥 놓아줍니다. Mute jammer 2개 남아있고요.
10 seconds to go.
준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서둘러 2층 먼저 강화해 주려는 것 같습니다.
5 seconds remaining.
아, 해치 강화 안 돼서 해치부터 막으러 가고 있고요.
Attackers are heading out to defuse a bomb.
공격팀 서마이트를 제외한 4명은 모두 모닥불 spawn. 디푸시를 상정한 것 같은데 차고 지금 카카이 버티고 있거든요? 오! 유비디아. 애쉬 정말 P1로 살았거든요? 이거 진짜 아쉬울 것 같은데요? 하지만 클래시가 나와 있고요. 오, 이거 애쉬 진짜 들어온 거 브리핑 안 들어갔나요? 전혀 모르는 것 같은데요? 오? 아, 구구 선수 대박 났습니다.
A bomb has been located.
와마이까지는 잡히면 안 돼요. 와마이까지 잡히면 안 됩니다. 아, 글개 선수가 일단 애쉬를 잡아내는데 성공하지만 오르카사 선수가 다시 교환당하면서 인원수 여전히 불리하고요. 2층을 버티던 오르카사 선수가 잡혔기 때문에 지소탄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러면 전기벽 사라지게 되면서 로비 외벽도 열 수 있는 공격팀이고요. 남은 시간 2분에 roamer도 모두 정리됐기 때문에 vertical 작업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방어팀 이대로 가면 사이트에 갇혀서 쌈 써먹기 때문에 아직 계단 안 잠근 공격팀이거든요? 클래시도 있기 때문에 올라가서 승부를 봐야 합니다. 아, 2층 외벽이 강화가 안 됐기 때문에 서마이트 발열성 폭약이 한 개가 남죠. 블루샷 선수 잊지 않고 사이트 해치까지 열어주면서 정말 알뜰하게 가제 사용해줍니다. 사실 이렇게 해치고 벽이고 하나씩 열리게 되면 점점 이 수준이 사라지게 되는 방어팀이거든요. 지금 방어팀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판단은 2층 올라가서 최대한 인원수를 줄이는 건데, 와, 너무 늦어버렸어요. 이 퓨즈가 계단을 잠그고 있고요. 블루샷 선수도 로비 외벽 열어주러 왔습니다. 사이트 해치가 열려있기 때문에 섣불리 움직이지 못하는 방어팀이고요. 퓨즈도 마지막까지 집속탄 활용해주면서 공격팀 내려갈 준비를 합니다. 글래시가 서마이트를 막고 있지만 글개 선수가 도움을 줄 수는 없고요. 퓨즈 지금 집속탄 사용하지 않았는데 아마 내려갈 때 사용해주겠죠. 사이트 해치가 열려있지만 개코 선수도 내려가지 못하는 게 글개 선수가 봐주고 있거든요. 오, 하지만 글개 선수가 트로피를 버티게 되면 이러면 지금 클래시 양각이거든요. 트로피 벽 강화됐기 때문에 글개 선수 커버 못해줍니다. 방금 총소리로 글개 선수 위치 드러났기 때문에 공격팀 바로 들어갑니다. 이러면 클래시 양각이 되면서 개코 선수에게 잡히게 되고요. 공격팀 트로피 계단으로 나눠서 내려간 게 아니라 오히려 해치로 2명이나 갔기 때문에 글개 선수 교환도 못했습니다.
15 seconds to go.
그대로 설치 들어가게 되고요.
10 seconds remaining.
마지막 위치 알고 있기 때문에 개코 선수가 미리 각을 잠가 놓으면서 마무리. 3라운드는 팀2가 가져갑니다. 아, 이렇게 되면 방어팀 많이 아쉽습니다. 사실 유비디아 선수의 샷미스만 아니었더라면 오히려 사이트 인원도 살고 추가적인 로밍을 도와주면서 2층 인원을 견제할 수 있었고요. 아니면 로비를 열고 있는 서마이트의 뒤를 잡아주면서 디퓨저 drop까지 노릴 수 있었습니다. 물론 유비디아 선수의 말랑카우 선수의 클래시까지 애쉬를 놓치면서 사이트가 초토화되긴 했지만 기회는 많았던 방어팀이었거든요. 사실 공격팀이 계단을 잠그고 작업을 하지 않았고요. 심지어 클래시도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트로피 계단 올라가서 kill을 노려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경기 시작하면서 별장은 사이트 내부에서 버티기 힘든 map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 라운드에서 그런 점이 잘 보여졌죠. 별장은 사이트 내부에서 버티기 힘든 map이라는 거 이제는 양팀 모두 알아야 합니다. 공수전환되면서 1대2로 공격으로 시작하는 건 청팀인 팀 1이고요. 방어를 맡은 팀2는 사이트로 2층을 갑니다. 이번 방어팀은 1팀과 달리 anti-breacher를 따로 기용하진 않았지만 팀 1은 1경기 때와 마찬가지로 hard breacher를 들지 않았습니다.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bombs.
spawn kill은 금지되어 있고요.
블루샷 선수가 사이트 로테이션부터 뚫어줍니다. 2층 안방 집무실의 경우 사이트를 가르는 큰 창 앵글이 굉장히 매서운데 지금 글개 선수가 칼리를 들었기 때문에 외부에 있는 팔각정에서 먼각으로 안전하게 사이트를 잠가줄 수 있습니다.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또 칼리이기 때문에 한 대만 맞아도 굉장히 위험한 방어팀이거든요. 다만 이번 방어팀도 2층 방어에 앞서 반대편인 서재나 1층 주방을 공사해주지 않았습니다.
10 seconds to insertion.
심지어 철조망도 안 깔렸고요.
5 seconds remaining.
오, 굴개 선수? 드론이 굉장히 잘 놓여져 있네요.
Attackers are heading out to defuse a bomb. The attacker's bomb defuser has been dropped.
방어팀 로밍 나간 인원 보이진 않고요. 글개 선수의 이 피아노 입구 본 드론이 있기 때문에 2층 반대편에 인원이 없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Attackers recovered the defuser.
여전히 hard breacher를 드는 게 아닌 블리츠를 앞세워서 사이트를 밀어낼 생각인 것 같고요. 다만 이렇게 되면 push 방향이 중요해진 공격팀입니다. 아, 역시나 칼리가 팔각정에서 사이트를 갈라주고 있고요. 라이온 E1D 울리면서 오르카스타 구구 선수를 발견했습니다. 아, 구구 선수가 발빠르게 제거되면서 2분 20초 만에 roamer clearing에 성공합니다. 도깨비와 더불어 블리츠, 라이온이 나와있기 때문에 roamer clearing까지는 쉽게 진행할 수 있지만 벽을 열거나 추가적인 작업을 할 게 없는 공격팀입니다. 반면 방어팀은 현재 엘라, 스모크가 남아있고요. 오히려 사이트 벽이 모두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트 버티는 힘이 굉장히 강해진 상황입니다. 도깨비가 카메라를 해킹해봤지만 수류탄을 가진 오퍼레이터도 없기 때문에 바닥 수류탄을 통해 이득을 볼 수도 없고요. 사실상 이제 공격팀 할 수 있는 건 해킹된 카메라를 통해 얻은 정보로 vertical 내지 빈각 지르기를 하는 게 전부입니다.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유비디아 선수 남은 전화 활용해주면서 추가적인 로밍 인원 있는지 확인해주는 것 같고요. 이렇게 1층을 다 먹었는데 vertical을 해줄 인원이 없습니다. 공격팀 이제 정말 들어갈 준비만 남은 상황. 아, 그런데 사달러 선수의 라이온이 피아노 창으로 오게 되면서 이러면 depush 해줄 인원이 없습니다. 심지어 블리츠 피아노로 오게 되면 지금 외부 발코니에 인원이 없거든요? 라이온 U1D 하나 남은 것도 의미 없이 사용이 되고요. 공격팀 벽도 못 연 상황에서 one way push는 절대 안됩니다. 하다못해 외부 발코니로는 인원을 보내야 해요. 연막탄 던져봤지만 스모크가 가스탄 활용해주면서 진입 타이밍마저 놓치게 되고요. 와, 레오파드 게코 오르카스와 선수를 잡아냅니다. 오스트레이도 샷미스가 나면서 오히려 갇히게 됩니다.
Swapping mag.
One-way push를 했기 때문에 스트레이독 선수를 잡아줄 인원도 없고요. 방탄캠으로 사이트 내부 확인할 수 있으면 글개 선수가 로테이션과 지금 엘라가 있는 피아노 라인을 잠가주고 있기 때문에 공격팀 그냥 외부 발코니랑 양각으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Seconds left.
남은 시간 10초, 공격팀 이젠 들어가야 합니다.
10 seconds to go.
중창을 버티던 글개 선수가 잡히게 되고요. 말랑카우 선수가 바로 트레이드.
5 seconds remaining. Attackers have dropped the bomb.
오? 이러면? 아, shotgun.
Operator, you have run out of time.
4라운드 방어팀이 사이트를 지키는데 성공하면서 팀2가 매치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그 와중에 따별장 선수 다시 양각을 채워줬네요. 사실 공격팀은 예정된 결말이었어요. 벽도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one-way push를 했기 때문에 양각으로 잡아먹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차피 one-way push를 할 거라면 굳이 양각이 되는 집무실이 아니라 화장실에도 인원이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블리츠가 연막으로 집무실을 가리고 안방으로 갔었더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듭니다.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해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방어팀 사이트 지하고요. anti-breacher로 카이드와 밴딧이 나와 있습니다.
10 seconds left before insertion.
이번 방어팀도 마찬가지로 외벽에다가 집게발, 고압선 모두 설치합니다.
5 seconds left.
공격팀 여전히 hard breacher를 들지 않았고요.
Attackers are moving out to locate a bomb and defuse it.
방패병인 몽타뉴와 블리츠가 나와 있습니다. Hard breacher를 들지 않았기 때문에 push 방향이 한정적일 수밖에 없는 공격팀이고요. 대신 방패병을 이용해서 힘으로 사이트를 먹어낼 생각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전 라운드와 마찬가지로 push 방향을 잘못 선택했을 경우 양각으로 둘러싸여 진입조차 해보지 못할 수도 있고요. 또 지금 방어팀 pick을 보면 알겠지만 엘라, 스모크, 카칸, 거기다 C4 오퍼까지 나오면서 방패병을 카운터할 수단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 구구선수 외벽으로 C4 던져보았지만 kill로 이어지진 않았고요. 대신 글개 선수의 칼리가 큰 피해를 받습니다. 아, 사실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안 쓰인다 하더라도 이렇게 바리케이드 열어놓으면 공격팀 입장에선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고요. 구구 선수 잡으러 오르카소아 선수가 들어오지만 도망을 치는데 성공을 합니다. 아, 라이온 E1D가 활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로 갔는지 모르는 것 같죠? 로비 바리케이드도 열려있지 않기 때문에 구구 선수가 빠지는 걸 잠가줄 수도 없었고요. 열린 바리케이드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러면 구구 선수가 외부를 신경 쓰지 않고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바리케이드 아직도 열리지 않았고요.
Bomb located by attackers.
라이온 E1D 물리지만 아, 어디로 갔는지를 몰라요. 이러면 공격팀 시간 계속 타들어갑니다. 몽타뉴가 사이트 앞까지 왔지만 지금은 오히려 밴딧을 찾아야 할 것 같은데요.
A bomb has been located.
밴딧이 결국 사고를 냅니다. 이것도 로비 바리케이드가 안 열려 있었기 때문에 밴딧 2층 다시 올라가게 되면 공격팀 clear했던 거 또 가야 하거든요? 아, 심지어 죽은 것도 라이온이기 때문에 어디로 빠졌는지도 모릅니다. 공격팀 양쪽에서 포위망을 좁혀오듯이 로보 clearing을 하는 게 아니라 한쪽으로 밀고 오고 있었기 때문에 심지어 1, 2층을 같이 민 것도 아니었거든요. 때문에 구구 선수가 이렇게 미꾸라지 빠지듯 도망칠 수 있는 거고요. 오, 다리가! 하지만 이러면 이제 위치 알게 됩니다. 오? 구구 선수? 사달러 선수가 잡아내면? 아, 게임이 터져버렸어요. 유비디아 선수가 스모크를 잡아냈지만 양각이라 어차피 들어가지 못하고요. 구구 선수가 샷미스 내면서 오르카스타 구구 선수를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남은 시간 30초에 유비디아 선수마저 잡히게 되면서 defuser drop의 1대3인 상황.
Attackers have dropped the bomb defuser.
아, 마지막 위치도 cam에 찍히면서 블리츠 위치 드러납니다.
15 seconds left.
사이트 들어가 보지만 이미 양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10 seconds left.
C4 빗나가고요.
5 seconds to go.
따베나 선수가 잡히게 되지만 개코 선수가 마무리 지어주면서 제2경기 별장에서의 승부는 4대1 압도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면서 팀2가 승리합니다. GG. 이러면 세트스코어 2대0으로 이번 내전의 승자는 팀2입니다. 양팀 모두 이번 내전 참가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